본인이 왜 제작길을 가야 되는지, 언제쯤 그 시기가 들어왔으면 언제쯤이면 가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손님들한테.
그러니까 원리를 설명을 해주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구에 거주하는 혜령신궁 혜담보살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한테 주로 오시는 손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분들은 어느 분류의 손님들이 많이 오시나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애동 때부터 1년이 되기 전부터 신제자라 그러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 같은 제자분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시기적으로 한동안은 또 힘드신 분들 들어오시더니 최근에는 지금 계속 제자분들이 계속 들어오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이 그렇다 보니 뭐 오시는 사람마다 다 받을 수는 없지만 가야 되는 분은 꼭 가야 되셔야 되는데 가는 길이 힘이 들다 보니까 그 가는 것도 힘이 들겠죠. 예, 지금은 다들 제자분들이 자꾸 들어오세요.
그러면 제자분들이 오면은 어떤 정확한 신명을 가려주고 이렇게 뭐 아니면은 또 중간에 하시던 분이 있잖아요.
네.
제자길을 가시는 분도 뭐 가림이라고 하나요? 네, 그런 손님들도 오시나요?
네. 가림은 안 오시고 이제 제자가 될 뿐. 근데 그 제자가 될 분도 어디 가면은 이제 다른 선생님들은 이분 제자다 하시는 분인데 그분에 대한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본인이 왜 제자길을 가야 하며 언제쯤 시기가 되면 제자길을 가야 될 것이다. 저는 대놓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가야 될 분은 가야 되니까, 꼭 가야 되니까. 근데 다른 데를 가셔봤더니 하시는 말씀들이 저한테 제가 선몽을 꾸고 하니까 가야 된다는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받아들이시는 입장에서는 쉽게 받아들이지를 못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오시면은 본인이 왜 제작길을 가야 되는지, 언제쯤 그 시기가 들어왔으면 언제쯤이면 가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손님들한테.
그러니까 원리를 설명을 해주시네요.
네. 그러니까 저 또한 이 길을 오면서 어느 분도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 분이 없다 보니까 제가 만약에 정말 가야 될 길이었으면 누군가 길만 열어줬더라면 저는 일찍 갔을 거예요, 정말로.
아,
예, 그 힘든 시기를 그렇게 힘들게 오지도 않았을 거고. 그래서 저는 오시는 분들한테 가실 것 같으면 하루 빨리 가시는 게 맞으니까 더 힘들기 전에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